가서 탈수있었던인지프입니다가고 싶었는데. 아, 음. 우와, 시장에 왔어요. 편집 분들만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이런 상점에서 그냥 환전을 한다고 하네요? 음. 음. 제스리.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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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andsome, h a n d <laughs> 비가 와서 <laughs> 이렇게 물이 흐릅니다. <laughs> 와. <웃음> 거의 비가 퍼붓습니다. <laughs> 로컬 버튼에서 똑같이 선물을 샀습니다. 어제랑 똑같은 걸 샀는데 가격이 엄청 차이나요 개당 250원에 네. 날라갔습니다 <laughs> 어제는 팔찌 하나에 어 25페소였는데 이곳은 15페소입니다 역시 시장이 최고네요 갑자기 복권 가게 하나 <laughs> 뽑아봐요 아. Take one Oh we win! Just! Okay. 아... <laughs> This one Okay three Only three t h i s one 아 oh, <laughs> 뭐야 <웃음> 진짜 좋았어 <laughs> 그거 보겠습니다. 오. 해보겠습니다. 야. 아 이거 진전줄았어 나도 이거 그고어어 <laughs> 아, uh. uh. about this? Maybe fail. 마지막. 아이 uh. ah, no. ah, <laughs> 다. 한번 먹어 봐어이 든든한 친구들을 보십시오. I, I have up I'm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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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7년지기 친구에게 가방 가방 봐요. 가방이빵이제빵이요 어, 가방이 아 빵이 <laughs> <이거 봐요. 웃음> 그래서 선물합니다. <laughs> <laughs> 기념품과 선물을 사고 줄리기에 왔습니다 줄리기~~ 페스토가 <laughs> <laughs> 줄리기를 제일 좋아한대요 오빠 <laughs> 머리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laughs> 다 같이 왔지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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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nt to McDonald's before, but this one I don't like McDonald's. It's salty. 40. When I like someone, I like a girl. I will just go on a date with h e r That's the process of love. Then you will have to, 아들. <laughs> <Right. 목소리가> <목소리가> 여기가 현수관 선임 지도부 온 곳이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전기 가안 들어와요? 여기는 캠프. 아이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안에 도미토리가 있대요. Yeah. Hello. He wants to give you. Oh, thank you. Yeah. yeah. Oh, it's so cute. Yeah. Oh my god. Thank you so much. Yeah. I like it. Yeah. Cute. Oh. Thank, you. Oh. thank you so much. You so muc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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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remember him wow. when you use. Thank you. o r e oh, they? <laughs> Red, oh, this is you your so uh, Korean name, Red. Thank you so much, Thank you, God <laughs> <laughs> bless you, bless. thank you, thank you, <laughs> yeah, wow. happy it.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laughs> <laughs> 수짜 귀엽다. 진짜 다진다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다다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 너무 짜 귀엽다. 진다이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진짜 요엽다 진짜 다다다 일렉트릭이 일주세요8일8 예, 일인가, 일인가 음. 아, 진짜 처음이네. 이렇게 <laughs> 오랫동안. 포스가 세 개가 지금 저기 음. 우리 가까운데 거기 부러져가지고 음. 지금 시간이 뭐 이번 주까지 할수있을지 몰라요. 사모님이 첫날 해 풀어 주신 마음 제가 처음에 여기 고 왔을 때낯에게 왔을 때, 나스에게 왔을 때. 나, 망고를 망고를 그래. 주시면서 그게 기억에 나요. 커피도 어. 주시고 아침에. 아, 감동이다. 예, 아유. 아유. ハハハた 왔습니다. 록시가 우리를 삼켜주어서 진짜 편하게 먹고, 와남생처음 현지인 집에 왔네요. 와, 록시네 집이에요. Your mother, hello. Hello. 웃으셨네 벌써. 여기가 록시 방이에요. 록시. 아, 어, 와, 록시룸. 록시 와. 이 밤에 저에게 드지고 <laughs> 좋네. <웃음> 예. 표정 신기해. 보세요 줄지어 가는 개미들. 지 여기 펌프가 있네요. <laughs> 더 신기하구만. 이게 용가 나문데 우와! 이게 용가예요, 용가야? 이게. 이게 우와! 용가, 너무 신기해! 용가, 이게 용가고요 이게 우와. 다 떨어지면 꽃이 폈다가 얘가 또 지면 이게 생기고 우와! 진짜 많았거든. 화려하다 <웃음> <웃음> 피부는 하얗지만 필리핀 필리핀화 같습니다 현지화됐나요? 아, 이렇게 현지에 잘 적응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 현지인분들은 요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It is not soy sauce. 음 괜찮아? 음. 뭐라 그냥 면인데 음. This is d e l i c i o s mm. Not too much mm. fried noodles. Mm. Actually, we w did use hands and, and e a in here. 아, 그런가? a Yeah, but. 필리핀 사람플라스틱 바나나잎 그리 그리고 엔젠 그리고 보드파 첫번째는 오오 그리고 두번째는 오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마간다가 여기는 제가 샤워를 한 장소입니다 <봐라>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자세히 보면 개미들이 엄청 지나가는데요 그게 지금 제 앞에 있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따라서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해요 화장실 옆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거의 바깥이라고 봐도 상관이 없다 세우기도 고장나가지고 그냥 물떠서 씻었습니다 헤헤 <laughs> 심지어 털도 없어서 그냥 오늘 입었던 겉옷으로 <laughs> 어, 감사히도 와서 또 맛있는 음식도 잘 배울 것같아 <laughs> 진짜 감사하네요. <laughs> 너무 신기한 <웃음> 여정인데요. <laughs> 내일은 이제 어린이들 만나러 갑니다. 내일 봐요. g o o 쿠키.